예, 한 몇 주 계속 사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울이 참 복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죠? 인간적으로 볼 때 정말로 많은 기회를 얻었던 사람. 예, 집에서도 사랑받고, 집에서도 대접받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왕이 되었잖아. 왕. 특별히 기름 부음 받아서 하나님 가장 가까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모시게 되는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통령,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대선, 정치적으로 대선 레이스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막 각 정당에서 경선을 하고. 대통령 한 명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붙습니까? 그죠? 자기가 섬기는 상관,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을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최측근이 되지 못하더라도 그 사람이 대통령 되었으면 좋겠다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헌신합니까? 그렇죠? 대통령의 측근만 돼도, 아니 측근이 아니라도 대통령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만 되어도 그렇게 열과 성의를 다해서 그 사람을 서포트하고, 그렇죠? 어마어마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그마치 하나님의 최측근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자신의 사명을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고대부터 지금까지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가장 중요한 질문 뭐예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나는 누구인가? 무엇이 가치 있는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 한 가지는 이 땅의 그 가장 근본적인 원리가 무엇인가? 그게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철학적 주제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과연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를 가장 중요한 주제로 삼는 것 같은데, 여러분, 자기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것에서 따라오는 내가 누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가치 있는 삶인지 깨닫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세상에 지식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민하는 것이 그거예요. 내 삶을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살아갈 것인가.
모든 삶의 질문에, 모든 삶의 기로기로에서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그 직장 생활이 힘들 때 이직을 생각하고, 내가 다음 텀에 내가 인생의 이 챕터에서는, 다음 단원에서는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고민하잖아요. 왜 그런 고민을 해요? 과연 지금 내가 사는 삶이 가치가 있는가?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과연 지금 잘 살고 있나? 과연 내가 일하는 이 직장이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인가? 그 가치에 대한 고민 때문에 이직도 하고 사표도 내고 새로운 일을 알아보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가치라는 건 되게 중요한 거죠. 사울은 하나님 앞에 너는 내 오른팔이 되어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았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시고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우리가 이 창조한 이것을 다스리게 하자. 경작하고 다스려서 이 생명들을 더 풍성하게 하자. 이런 목적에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성경을 보면 천사들조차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지 못했어요. 오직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 받은 거예요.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일하도록, 다스리도록 창조함 받은 존재예요. 그래서 일이 잘 되고 그걸 통해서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면 우리는 굉장히 기뻐합니다. 아, 이거 가치 있는 일이구나. 여러분, 원래 성경에서 노동은, 일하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왜 나쁘게 되었어요? 왜 나쁘게 되었어요? 일하는 게 왜 고통이 되었어요? 왜 땅을 갈고 씨를 뿌리는 것이, 왜 일을 하는 게 고통이 되었어요? 죄가 들어왔죠. 그리고 에덴에서 쫓겨났어요. 그리고 세상에는 뭐가 자라기 시작했나요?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씨를 뿌려도 씨를 뿌려서 노력한 만큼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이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것 이상 세상의 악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나의 포도원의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난다고 하자. 그리하면 내가 이 가시와 엉겅퀴와 더불어 싸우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을 둘러싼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게 만드는 가시와 엉겅퀴를 주님께서 싸워 주신다라고, 꺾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게 복받는 거예요. 가시와 엉겅퀴 때문에 맺지 못했던 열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가시 엉겅퀴를 제하시고 우리에게 돌아와야 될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것, 그게 복이에요. 갑자기 어디서 툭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순종할 때 여러분, 우리 직장생활, 사회생활에 얼마나 우리 주변에 가시 엉겅퀴가 많습니까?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고 내 옆에 있는 동료가 될 수도 있어요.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나의 마음을 낙망케 하고, 아, 도대체 열매 맺을 수가 없어 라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가시와 엉겅퀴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 그것과 싸워주시겠대요. 어떻게 하면 주님 안에 있으면 그게 구원입니다. 그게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는 거예요. 사울은 그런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케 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도록 만들어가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멋진 기회를 얻었어요. 근데 그는 사명을 알지 못합니다. 왜 부르심을 받았는지, 왜 자기가 왕이 되었는지, 왕이 된 것까지는 좋아. 근데 왜 왕이 되었는지, 왜 하나님이 자기를 왕으로 삼으셨는지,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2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에베소서 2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의 소망, 왜 우리를 부르셨는지 하나님이 소망이 계셨대요. 하나님이 소망을 가지고 바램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자녀 삼으셨어요. 하나님한테 소망이 있어요. 그 소망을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는가를 깨닫게 돼요. 근데 사울은 이것의 이 가장 기초적인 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실패합니다. 바울이 에베소 성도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것이 이것이었어요. 과연 우리가 왜 부르심을 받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주의 영이 임해서. 여러분, 성도가 된 가장 큰 증거가 뭐예요? 성경은 성도가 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가장 큰 증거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는 것을 성도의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것이 성도의 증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묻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상대방에 대한 관심입니다. 배려입니다. 헌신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고민합니다. 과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렇잖아요, 그죠? 지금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해줘야 되는가? 지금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한가? 항상 고민합니다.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래요. 저도 그렇습니다. 과연 무엇이 필요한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과연 가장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 가장 도움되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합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고자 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아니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보잘것없는 사람을 불러서 과연 무슨 필요에 쓰시려고 나를 부르셨는가 고민하게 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당연히 부르심의 이유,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되겠죠. 그렇죠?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왜 우리를 부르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일에 완전히 실패합니다. 왜요? 애초에 하나님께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 관심이 없었고 하나님께 무관심했습니다. 그는 자기 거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는 예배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어떤 직책인지 깨닫지 못했어요. 자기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깨닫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은 나는 왜 이 땅에 살아가고 있죠? 그럼 세상에 의미 없는 존재는 없어요. 제가 진화론을 굉장히 싫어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진화론은 우리 한 명 한 명이 우연의 산물일 뿐 의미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의미가 없어요. 우리나 초파리나 개미나 똑같아요. 가치가. 강아지나 우리나 똑같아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만물의 영장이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의미 있는 존재고 목적을 따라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진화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인권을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예요. 진화론에는 인권이 없습니다. 인권이 성립될 수가 없어요. 무슨 인권이에요? 개미랑 똑같은데, 길바닥의 지렁이랑 똑같은데, 진화론의 입장에서는. 그렇죠? 인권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 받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목적이 있어요. 우리 삶에 부르심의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같이 있도록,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도록 그렇게 살아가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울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자기의 사명을 알지 못한 채 왕이 되었어요. 왕의 자리가 얼마나 귀한지 중요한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가 얼마나 복된 자리인지 깨닫지 못했어요. 여러분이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깨닫지 못하는 자는 그럼 짐승과 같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깨닫지 못하는 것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습니다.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됩니다. 사울은 아무 노력 없이 이 왕의 자리를 얻었어요. 여러분, 거저 얻은 것은요, 낭비하게 되고 그 가치를 모릅니다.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낭비하는 거겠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이게 얻게 된 어떤 아이템이나 어떤 기계나 뭐 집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겠죠. 그렇죠? 그런데 너무 돈이 많아서 아니면 누가 줘서 얻은 거는 별로 소중한 걸 몰라요. 내가 힘들어서 성취한 것은요, 굉장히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런데 내가 거저 얻은 것은 금방 사라져요. 대표적인 예가 뭐예요? 로또죠, 로또. 로또 걸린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그 후반기가 비참하다라고 그래요. 왜? 쉽게 얻었기 때문에. 물론 그 로또가 걸릴 때까지 어마어마한 게임을 했겠죠. 근데 갑자기 수억 원, 수십억이 내 통장에 들어왔을 때 그걸 감당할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사울이 그것과 같아요. 고민하지 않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 여러분 그 가치를 모릅니다. 그 이후에 등장해야 될 다윗은 어때요? 그러니까 왕이 되기 위해서 거쳐야 됐던 수많은 시련들은 공짜가 아니었죠. 물론 하나님이 축복하셨지만, 그의 삶을 축복하셨지만 그 과정을 거치면서 그는 참으로 왕에 합당한 성품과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공짜로 얻은 것, 갑자기 얻은 것, 고민하지 않은 것, 그것은 실패의 지름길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증거를 이야기할 때, 또 우리가 간증을 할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 인격적인 경험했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정말로 대면했냐, 성령의 체험은 있었냐? 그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성경은 그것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해요. 뭐요? 인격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그분을 사랑하는 것까지 나아가야 돼요. 그러려면 인격적인 그 만남에서부터 계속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지식들이 점점 쌓여가야 돼요. 믿음에 자라나야 돼요. 자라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렇게 믿음이 자라나고 하나님 향한 사랑이 자라나야 돼요. 그렇게 자라날 때 우리가 사울의 삶이 아닌 다윗의 삶을 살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왜요? 자기가 왜 부름받았는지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로라고 했잖아요. 왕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머리의 명령을 받아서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성취해야 되는데 그 마음 가운데 말씀이 없으니까 당연히 주님의 뜻은 요원하죠. 하나님께 관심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도 무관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무엇을 찾습니까? 다른 것들을 찾게 되어져 있어요. 내 안에 말씀이 차있지 않으면 다른 것으로 채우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인간은 항상 채워지기를 원해요. 사람은 항상 마음속에 무엇인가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알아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든지 아니면 세상의 것을 사모해서 하나님의 말씀 대신 세상의 것을 채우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지 않으면 당연히 세상의 것을 채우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세상의 것으로 충만했습니다. 세상에서 주워 담은 것들로 마음이 가득해서 주님의 말씀이 거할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죠. 그럼 필립 얀시가 자신의 책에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인격적인 존재에게 가장 큰 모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욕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무시예요. 무관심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고 이야기하면서 부름받았으면서 하나님을 무시할 때 내 안에 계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무시할 때, 하나님이 없다 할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용할 때, 생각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요, 진노하십니다. 얼마나 많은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까? 그것이요, 어마어마하게 큰 죄예요. 우리가요, 남의 물건을 훔치고 그것보다 더 큰 근본적인 죄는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입니다. 무관심과 무시, 그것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울, 자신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세운 왕인데 그 왕이 자기를 무시하는 거예요. 말씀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도 버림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 계십니다. 여러분, 성령을 체험하셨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고 감동하신 적 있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가까이 계십니다. 여러분 옆에 계십니다. 항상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눈 감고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께 말씀하시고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길을 내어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무시합니다. 큰 죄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큰 죄에서 벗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에게 복이에요? 우리한테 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삶에 가시와 엉겅퀴를 친히 제해 주시겠다고, 내가 그것과 싸우시겠다라고 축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근데 세상의 풍파에 눈이 뺏기고 내 욕심이나 내 고통에 귀가 막혀가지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고 인도하고 싶어 하시고 내 삶을 열어주기를 소망하시는 그분의 음성에 귀를 닫고 무시하고 버려버리고 그런 미련한 삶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두 초청하셨어요. 모두 부르셨어요. 그런데요, 그 잔치에서 수많은 사람이 쫓겨납니다. 청함은 받았는데, 부름은 받았는데 왜 부름 받았는지 깨닫지는 못해요. 그래서 준비되지 못해요. 그래서 택함 받지 못합니다. 잔치집에서 쫓겨납니다. 더 비참하죠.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었는데 그 잔치 그 자리까지 갔어요. 그 잔치 자리까지 갔어요. 그 식장 안에까지 들어갔어요. 그런데 왜 불렀는지 모르는 거예요. 의복이 준비되지 않은 거예요. 말씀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옷 입지 못한 거예요. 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잔치, 그 음식, 그 진수성찬을 앞에 두고 그 생명의 열매를 앞에 두고 쫓겨나는 그 비참한 마음. 아니, 아예 처음부터 몰랐으면 몰라. 여러분, 인생은요, 죽음의 순간 아이러니하게 바뀝니다. 누가복음에 나사로를 기억하세요. 나사로, 거지 나사로. 죽는 순간 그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깁니다. 그러나 그렇게 떵떵거리고 부자로 살던 그 부자 유대인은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에 담겨집니다. 이 땅에서 삶은요, 잠시입니다. 죽는 순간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우리가 그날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